말고 사 먹으라고 좀 해, 선생님. 3학년의 파워가 나온다.
야 이거 어떻게 써서?
아, 여 뭐야 여기? 여, 여기 뭐, 뭐 하는 거야 여기?
영상 찍으세요?
어 아니요 괜찮아. 뭐 뭐
셀카요 셀카?
아니요. 아,
민현기 브이로그. 민현기 브이로그.
아 캠, 어떠냐?
거예요?
아니요 이제 일단 찍어보야지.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뭐 뭐 뭐 하는 게 여기? 새, 새, 새 뭐 하는 거냐?
저 알바요.
알바?
주방 주방 이모.
어, 이거 엄청 맛있겠다, 이거. 얼마야, 이게 하나에? 2,000원. 근데 네가 왜 여, 여기.
선생님 김밥 먹으면 탈모다. 선생님 김밥 많이 먹으면 이렇게 돼요.
아, 알았어. 이, 이거 여기는 뭐, 여기는? 에? 이거 다, 다 파는 거야? 이거 뭐야, 그거? 캠. 캠, 미니캠? 음. 어이구. 이거, 야, 이거 장난감 맞아.
네, 장난감.
어.
네.
어.
선생님 BJ 아직도 못 접었어요?
뭐를 못 잡아.
BJ
그, 그,
유튜버잖아요 선생님.
아. 네, 안녕. 안녕. 뭐. <laughs> 뭐 하는데 별로 없다.
찍고 있어요?
아, 하는데 별로 없어.
쌤, 카 남자는 카지노죠, 그쵸?
어, 아니 뭐 없어. 뭐 하는 건 별로 없네. 아니 안 없어. 이거 뭐야 여기는?
쌤, 쌤 카지노세요, 카지노.
카지노는 뭔데? 카지노? 카, 카, 카지노는 뭐, 뭐야 카지노? 뭐 카지노 어디 있어요? 카지노 이거? 아 카지노 뭐, 뭐 뭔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거 뭐, 뭐 하는 거예요, 여기는?
선생님 하세요.
뭐야, 뭐야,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예?
찍고 있는 거예요?
어, 뭐 하는, 뭐 하는 건데?
저희 막 빙고도 하고 에어건도
어,
홀짝이랑 막 윷놀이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부담스럽네.
선생님 이거 하나 하시고 가세요.
어, 얼, 얼마 이거 하나 사야 돼?
이거 천 원에 코인 다섯 개예요.
알았어. 저 하나 사야지 뭐 그럼. 아, 이거 뭐 하라고.
빙고하고 가세요.
알았어.
빙고 쓰리 빙고 하면 빙고하고 가세요. 아는 사람.
이미 안.
천 원만 줘? 아, 아니 나 여기 천 원짜리 있다. 천 원짜리 있네. 천 원짜리. 예.
완전 짱이에요.
아,
천 원에 다섯 개고요.
야, 아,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가가지고.
저 윷놀이가 네, 윷놀이 하세요.
아, 어떻게 하는 겨?
선생님. 네, 일단 앉으세요. 앉으셔야 됩니다.
아니, 뭐 이렇게 복잡해요.
에이, 여기다가 선생님 여기다 배팅 금액 다섯 개까지 코인.
아, 아,
배팅 금액을 올려주세요.
나오는 거 아니야?
남자 안 온대.
가만 있어봐, 이거
쌤, 남자는 카지노죠.
쌤,
그렇죠.
모르겠어.
네, 여기 배팅 금액.
쌤, 저도 브이로그.
아마 이거, 이거 돌려야 되겠다, 돌려야 되겠다.
한 번씩 하는 거 아닌가?
돌려가지고.
쌤, 저도 브이로그.
네, 여기 배팅 금액 올려놓으세요, 얼른.
야, 두 개 올려놨어.
아, 두 개요? 자, 이거 이렇게 양손으로 집으셔야 돼요.
아,
한 손으로 집으셔도 되는데
네,
브이로그.
어떤 거, 이거?
이거 잡으시고
완전 짱.
어.
두 개 걸린 모 중에서 하나 선택해 보세요.
뭐? 아니, 아니야. 걸, 걸,
걸?
아,
자, 이거
걸, 어.
남자가 한 번에 걸어야죠.
던져서 걸이 나오시면 이거 두 배 드립니다.
어. 알았어.
알죠? 하나, 둘, 셋, 던지세요.
걸이다!
두 개, 걸!
걸이다! 야!
걸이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왕년에 타짜 좀 치셨나봐요.
그래, 그래.
여기 올려놓으세요, 배팅 금액. 네, 크게 가셔야죠.
아, 배팅 구매. 아이, 크게 걸어.
그렇죠? 와!
아, 개, 개, 개.
네, 두 개 걸린 모. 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개다!
아,
두.
아, 개다!
아유.
이야!
아!
아, 나 이거 완전히.
에, 쌤, 왕년에 타짜였어.
와, 아, 나 오늘. 야, 이거 갖다 또 파는 거야?
야, 이거 내가
쌤, 17개 매점 이용권.
이거, 야, 이거 어디 가서 이거?
네, 코인 좀 더 갖다 주세요.
매점 이용권?
이거 17개 모으면 매점 이용권.
이거 40개 있으면 문화상품권이에요.
이거, 이거 몇 개, 이거, 이거 가지고, 이거 그만하려다.
화이팅! 아.
나, 아니야, 찍어야 돼, 이거.
에이, 도박은 계속할수록 좋은 거예요.
아, 아니야.
싸가지 없는 놈.
왜 안 해?
하나 더 시켜도 되는데.
깨마, 너 왜 앉아? 앉아.
나 이거 마지막 하고 갈게.
그렇죠!
자, 마지막 땅.
어, 마지막.
아, 마지막 이뤄주고. 가만 써봐, 가만 써봐, 이거 하고.
도박은 한 번 하면 다
여긴 뭐냐? 뭐야, 이거?
라면이랑 음료수 두 개인데.
아.
음료수 두 개?
뭐, 라면에도 파는 거?
뭐?
네.
메뉴네. 촬영하시는 거예요? 이거 촬영이에요?
어, 촬영 방, 어.
유튜브? 우와 저 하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축제 꿀잼.
에,
그 선생님 유튜브 촬영하시?
어, 선생님 저도 나갈래요.
저희지.
어딜 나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촬영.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사진이요?
아, 네. 오늘은
가만 있어봐. 얘기해봐, 그럼.
네.
찍어줄게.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일고 축제의 날인데요. 아, 이렇게 선생님을 뵈서 유튜브에도 출연하고 너무 행복하네요.
아. 고마워. 고마워.